존경하는 십일만 공주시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원 여러분, 시원철 시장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과 언론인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코로나십구 마스크 착용 방역 지침 변경으로 감염취약 시설 중 입주시설, 의료기관, 약국, 대중교통수단 등 제외하고 착용 의무가 해제되어 마스크 없는 일상생활로 점점 회복되어 가고 있습니다. 조만간 완전하게 마스크를 해제하는 날이 올 거라 믿습니다. 불편하시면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부터 팔 일간 일정으로 열리는 이번 제이백사십이 회 임시회는 이천이십삼 년 처음 열리는 회기입니다. 각 부서의 주요 업무보고 청취를 비롯해 조례안, 동의안 등을 심사하고 의결하게 됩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이번 회기에는 사십오 건의 많은 안건들을 처리한 만큼 지역 발전과 시민의 행복한 삶의 실현을 중점을 두고 세심하게 검토하고 철저하게 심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공주시민 여러분, 지난해 공시회는 일월에 의회 직원의 인사권이 독립되었고 오월에 정책지원관 세 명을 신규 채용하여 의원들의 의정활동을 지원하고 있으며 칠월에 제구 대 의회가 개원하는 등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시의회가 인사권 독립과 자율성 등 권한이 강화된 만큼 그 책임 또한 막중하다 하겠습니다. 이에 이십삼 년 첫 회기를 시작하면서 일신월성 하겠다는 각오로 힘차게 출발하려고 합니다. 일신월성, 나날이 새로워지고 다달이 번성한다는 뜻입니다. 앞으로 이 뜻을 깊이 새겨 날이 가고 달이 갈수록 더욱 발전하는 시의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 공시의회가 본의 역할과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항상 매 눈으로 지켜봐 주시고 잘못할 때는 매서운 질책을, 잘할 때는 아낌없는 칭찬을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시민의 소리를 경청해 적극 수렴해 소통과 의회, 시민과 함께하는 의회가 되겠습니다. 끝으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건강히 유지하시고 여러분 모두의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